One, kaki kanan cross heel grind, kaki kiri side, kaki kanan behind. 5 6 7 8 3번 자, 왼쪽 사선 보시면서 바디롤 하시고 오른발 사이드 왼발 터치. 자, 오른쪽 사선 보시면서 자, 바디롤 왼 오른쪽 4분의 1 왼발 사이드샷 세 오른쪽 4분의 1 오른발 사이드샷 세 오른쪽 4분의 1 왼발 사이드샷 세 오른쪽 3분의 1 오른발 왼발 비하인드, 오른발 사이드, 자 앞으로 살짝 뛰면서 왼발 부터 아웃, 아웃, 니팍한 번, 두 번, 두 번, 십 번, 원투 3, 리포 6, 7, 8, 1, 2, 1, 2, 3, 4, See? Two, three.